그린키즈.
씨디로 들려주고 책으로 보여주는 씨디북 이솝우화. 두 마리 염소. 하얀 염소와 검은 염소가 외나무 다리에서 맞닥뜨렸어요.
내가 먼저 다리를 건너고 있었어. 어서 비켜.
하얀 염소의 말에 검은 염소도 지지 않고 대답했어요.
아니야. 내가 먼저 건너고 있었어. 내가 비켜.
두 마리 염소는 뿔을 부딪히며 몸싸움을 시작했어요.
너 때문에 집에도 못 가고 이게 뭐야? 저리 비켜.
나는 절대 양보하지 않을 거야. 내가 당장 비켜.
그러다 두 마리 염소는 서로 뿔이 엉켜버렸어요. 결국 외나무 다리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지요.
어프, 어프. 이럴 줄 알았다면 내가 먼저 양보할걸.
두 마리 염소는 물속에서 허우적대며 후회했어요.
그린키즈.